코로나십구의 위협과 함께 어느새 마스크는 전 국민의 필수품이 되었습니다. 공급을 넘어선 엄청난 수요, 한정된 제조 인력, 한정된 설비로 최선을 다해 마스크 제조 공장을 돌리지만 폭발적인 수요는 감당하기 어렵고 소비자와 제조사 모두 안타깝기만 합니다. 단시간 내 마스크의 생산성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마스크, 스마트를 입다. 경기도 안성에 위치한 이엔더블유.
기존의 설비 capa를 증설을 하려고 설비를 도입, 신규 장, 장비들을 도입을 했는데 어, 신규 장비 셋업을 하질 못해가지고 가동을 하질 못했고요.
이달 초 삼성전자 제조 설비 분야의 베테랑 전문가들이 급파되었습니다. 삼성전자 스마트 공장 지원센터의 제조 전문가들은 전문 엔지니어가 없어 설치를 못하던 신규 장비를 프로그래밍하고 설치를 완료했습니다. 또한 포장 작업대를 개선하고 자재 이동용 대차를 맞춤형으로 제작해 이십 퍼센트 이상 생산성을 높이고 물류 이동 시간도 오십 퍼센트 이상 단축했습니다. 대전광역시 유성에 위치한 또 다른 마스크 제조사 레스텍. 이곳도 몰려드는 주문을 소화하기 위해서는 생산성 향상이 시급한 상황입니다. 삼성전자 스마트 공장 지원센터에서 파견된 제조 전문가들은 마스크 포장기계의 센서를 개선함으로써 포장과 인쇄를 한 번의 공정으로 단축시켜 주었습니다. 또한 마스크 생산 설비에서 가장 중요 부품인 금형의 마모 현상으로 불량률이 높아지는 것을 발견하고 삼성전자 광주 중대형 금형센터에서 긴급으로 신규 금형을 제작해 지원했습니다.
금형이 취약해서 지금 생산이 지금 차질에 있다. 그래서 이 중국에 요청을 하니 적어도 한 달 아니면 두 달 이상 지체가 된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이거를 한 칠 일 만에 가공할 수 있다 해가지고 지금 칠 일 계획으로 지금 제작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렇게 막 좀 세세하게 좀 주말까지 같이 나와서 현장을 같이 체험하면서 애로사항을 같이 겪으면서 개선해 주시고 이런 건 정말 처음 봤거든요. 참 여러 가지로 동선부터 생산량까지 모든 게 좀 좋아졌습니다.
기존 삼성전자의 스마트 공장 지원 프로그램을 받았던 화진산업.
지난해 하반기 신규로 마스크 생산 사업에 진출했습니다. 하지만 코로나 사태를 겪으며 필터와 같은 원자재 부족, 새롭게 구축한 라인의 불안정 등 예측하지 못했던 문제에 직면하며 다시 한번 삼성전자 스마트 공장 지원센터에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긴급 지원에 나선 삼성전자 스마트 공장 지원센터 제조 전문가들은 설비 배치를 공간에 최적화시키고 부족한 필터 원료도 신규 공급처 연결로 수급이 가능하게 해줬습니다. 그리고 문제가 생겼을 때 바로 대응할 수 있도록 예비 금형까지 지원했습니다. 그 결과 크게 높아진 생산성을 바탕으로 화진산업은 공영 홈쇼핑에 일백만 개의 노마진 마스크를 기탁하는 등 생산 증대로 얻은 이익을 사회와 함께 나눴습니다.
삼성전자에서 전문가 팀들이 전격 지원을 통해서 저희들이 생산성 향상을 보여왔고요. 이에 따른 기업으로서 사명감이 더 중요하다고 판단이 되어 국가에 저희들이 노마진 행사를 백만 개 공급을 하게 되었습니다.
십시일반의 마음 그리고 작은 것들이 모여서 자발적 상생협력이 선순환이 된다면 저는 이것이 국가적으로 이런 비상상황을 극복하는 가장 큰 힘이 될 것이다.
이처럼 삼성전자 스마트 공장 지원센터의 지원으로 이엔더블유, 레스텍, 화진산업, 세계 중소기업의 마스크 생산량은 기존 하루 칠십일만 개에서 오십이 퍼센트 증가한 백팔만 개의 생산 능력을 갖게 되었습니다. 삼성전자에서 근무한 지 평균 이십오 년이 넘는 제조 설비 전문가 삼십여 명이 열흘 동안 상주하며 이뤄낸 일들은 마스크가 스마트를 입는 순간이었습니다.
지금 현재 그 마스크 생산하는 업체에서 생산 차질이 빚지 않기 위해서 지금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하나라도 더 도와주고 싶고 그러죠.
이 마스크 생산이라도 잘 돼서 전 국민들한테 이게 자유스럽게 보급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래서 지금 와서 지금 같이 하고 있거든요.
한 장의 마스크라도 더 만들기 위해 이십사 시간 땀 흘리며 마스크를 제작하고 있는 제조사 직원들. 주말도 없이 마스크 제조사를 지원하고 있는 삼성전자 스마트 공장 지원센터의 제조 전문가들. 우리 모두의 노력, 함께하면 이겨낼 수 있습니다.